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여름 시원한 어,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블라우스형 자켓이고요. 블라우스형처럼 입으셔도 되고 앞에를 다 열어서 자켓처럼도 입으실 수 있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여름 자켓입니다. 어, 팔 부분에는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고요. 이렇게 목선 부분에는 어, 여기 단추 라운드이지만 살짝 이런 식으로 셔링이 잡혀 있는 어, 블라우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암홀 자체는 여기가 나그랑이라서 상당히 넓게 나왔지만 원단 자체가 많이 늘어나는 원단이거나 신축성이 있는 원단은 아닙니다. 아주 얇은 소재의 원단이고요. 이렇게 얇고 시원한 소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살짝 지지미 원단의 느낌도 나지만 지지미 원단보다도 더 얇게 들어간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어, 손정환 원피스 그 살짝 그런 원단 느낌도 나지만 걔보다는 얘가 튀기 때문에, 걔는 아무래도 원피스이기 때문에 너무 얇으면은 비치는 감이 있어서 걔랑 비슷한 소재의 원단이지만 조금 더 얇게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단추가 되게 예쁘게 들어가서 포인트가 들어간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어, 여기 암홀 부분 상당히 넉넉하게 나와서 어, 칠십칠, 어, 날씬 칠십칠이신 분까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나왔지만 이게 원단 자체가 아무래도 신축성이 있는 원단은 아니고 이 자체 길이감도 그렇게 길게 나온 길이감은 아닙니다. 딱 적당하게 어, 지금 제가 봤을 때 힙선의 삼분의 일 정도 덮는 어, 기장감이에요. 힙선의 삼분의 일 정도 덮는 기장감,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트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일자 느낌이지만 옆으로 트임이 들어갔고 정말 하늘하늘 시원한 어, 입은 듯 아닌 듯 안 입은 듯하게 어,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블라우스 어, 셔츠라고 보시면 돼요. 깔끔하지만 이 목선 자체에 셔링이 들어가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디테일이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어, 이 핑크색, 아, 약간 카멜 색상하고 검정 색상이 있습니다. 카멜 색상하고 검정 색상. 어, 목선 부분에는 이렇게 셔링이 잡혀서 들어갔고 앞에 이렇게 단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 그 전에 어, 여름 걸로 어, 같은 디자인인데 색상이 아이보리 색상, 핑크 색상, 연한 핑크 색상이 들어갔었고요. 지금 이 카멜 색상과 검정 색상이 다시 신상품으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주 얇은 원단이라서 지금부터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시고 어, 색상 자체가 어, 검정색도 카멜 색상이기 때문에 어, 늦 가을까지도 위에 자켓 입으면은 오랫도록 같이 착용이 가능한 색상이고요. 너무나 고급스럽게 나온 색상, 카멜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도 이 깔끔하지만 단추가 또 포인트로 이렇게, 어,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으면서 원단 자체가 너무나 시원하게 나온 원단이에요. 원단 자체가 시원하게 얘는 약간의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아주 얇은 소재의 프라다 원단. 입은 듯 아닌 듯, 어, 입었을 때의 착용감도 너무너무 가볍고 시원한, 정말 정말 시원한 아이입니다. 뒷선 부분은 이 어깨 라인, 나그랑처럼 어깨 라인 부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 앞에도 단추로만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목선 부분이 얘는 포인트. 살짝 이렇게 레이스처럼 위에 라운드 위에다가 카라는 아니고 살짝 이런 식으로, 어, 자연스럽게 셔링이 잡히도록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어, 블라우스 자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카멜 색상이고요. 저는 지금 이, 이거를 밑에, 어, 조거 바지, 아주 얇은 원단 소재의 조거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 바지는, 어, 정말 착용감도 좋고 이 앞에 부분에 이렇게 고무줄 밴딩이 되어 있고 뒷부분은 일자로 되어 있어서, 어, 착용감도 좋은데다가, 어, 너무나 편해요. 이 바지는 제가 정말 데일리하게 입고 다니는 바지인데 얘는 어떤 옷에다가도 다 잘 어울리시고, 어, 특히 여름에, 어, 자주 빨더라도 뭐 보풀이나 이런 게 전혀 일어나지 않는 원단에다가, 어, 마르기도 되게 빨리 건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데일리로 입기에 좋은, 어, 조거 팬츠 검정 색상 위에다가 제가 같이 착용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원단의 조거 팬츠 위에다가 같이 착용하셔도 되고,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치마 바지, 코코 치마 바지랑 같이 착용해도 정말 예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아니면은 그냥 이런 검정색 같은 비슷한 원단의 검정색 치마, 이런 치마랑 같이 착용하셔도 되고, 어, 치마 바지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이 코코 치마 바지 정말 인기 있는 치마 바지고요. 이제 얘는 얼마 남지 않은, 어, 바지입니다. 너무나 인기가 많고 얇은 데다가 착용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요. 이거 코코 치마 바지 얘랑 이렇게 착용하셔도 정말 예쁘게 착용이 가능한, 어, 자켓입니다. 이런 식으로 검정 색상 착용컷 보여드릴게요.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은 제가 지금, 어, 코코 치마 바지랑 같이 착용한 컷입니다. 검정색 옆에 트임이 살짝 들어가 있고 단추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검정색 검정색 입어도 되게 깔끔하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라운드이지만 여기 위에가 이제 살짝 셔링이 들어가서, 어, 잡혀 있고 전체적으로 암홀은 나그랑이기 때문에 충분히 넉넉하게 나왔지만 이 원단 자체가 늘어나는 원단은 아니기 때문에 날씬 칠칠이신 분까지 추천하는, 어, 자켓입니다.
어, 그 전에 아이보리랑 핑크를, 어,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그게 요번에 이제 새로운 색상으로 다시 두 가지가 추가돼서 나왔고요. 이 아이는 정말 얇은 원단이지만 색상 자체가 검정색과 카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늦가을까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어, 블라우스 자켓입니다. 이렇게. 어, 얇은 프라다 원단에, 어, 사각사각 살짝 소리가 나는, 어, 정말 땀나도 달라붙지 않는 느낌의 시원한 원단의, 어, 자켓 소개시켜드렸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편한 일자 바지 소개시켜드릴게요. 프라다 원단의 얇은 소재의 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되게 고급스러운 원단으로 제작된 바지입니다. 옆에는 사선으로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요. 깔끔하게 나온 아이예요. 앞에도 전혀 군더더기 없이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 일자보다는 살짝, 그냥 배기 핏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아주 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 그냥 일자 핏이라고, 어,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뒤에도 정말 깔끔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뒤에도 군더더기 없고 앞에도 군더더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뚝 떨어지는 아이, 옆으로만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어, 일자 핏의 아이고요. 얘는 지금 포인트가 뒤에 뒷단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밑단 맨 밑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뒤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밴딩으로, 밑단에 밴딩으로 살짝 트임이 있으면서 이렇게 밑단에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밴딩, 허리가 살짝 옆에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 양쪽으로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 고무줄로 되어 있는 군더더기 없이 일자로 떨어지는 정말, 어, 고급 소재의 아이입니다. 진, 저는 지금 여기다가 편안하게 그냥 면 셔츠랑 같이 착용했는데요. 이 면 셔츠는 그냥 백 퍼센트 면이 아니고 마가 들어가 있는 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느낌이 이런 아이인데 얘는 정말 추천드리는 게 구김도 없고요. 어, 그리고 입었을 때 땀이 나도 달라붙지 않는 아이입니다. 어, 저도 제가 이거를, 어, 이 셔츠를 좋아해서 잘 착용하는데 얘는 땀이 나도 달라붙지 않으면서 구김도 없고, 어, 너무너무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
어, 느낌도 너무 좋아요. 어, 완전 부드럽진 않지만 그러다 까칠까칠하지 않고 딱 닿았을 때 느낌 촉감 자체가 살짝 시원하면서, 어, 적당한 까칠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너무 좋은 아이고 되게 넉넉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칠칠 반까지 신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어, 면 셔츠입니다. 면이랑 마의 혼방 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가 색상이 되게 예쁜 게 많이 나왔었는데, 어, 지금 남아있는 흰색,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카키 색상이랑 저희 이게 영, 어, 영상에 나와 있을 거예요. 이 아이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라서 제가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편한 면 셔츠, 얘는 밑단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예요. 이런 면 셔츠랑 지금 일자핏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얘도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얘도 나온 아이입니다. 얘는 날씬 칠칠까지, 이 바지는 날씬 칠칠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 이 티는, 어, 칠칠 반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티. 이 바지도 저희가 지금 다 여름철에 휴가 전에 예쁜 옷들 입고 가시라고 이 바지는, 어, 사만 오천 원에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 원단 면 느낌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이 바지는 이렇게 제가 좀 낮춰서 길이감 보여드리면은 길이감도 딱 적당한 이 정도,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에요. 제가 백육십 킬로그램 봤을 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에 앞에 뒤에 군더더기 없이 포켓만 딱 들어가 있는 일자핏의 어, 바지입니다. 어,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거 출근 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정장 룩으로도 이 바지 하나만 있으면 정말 여름에 다 날 정도로 그냥 기본 일자핏의 고급스러운 소재 시원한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뒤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바지입니다. 어, 저희가 세일가로 사만 오천 원에 지금 드리고 있고요. 네. 저는 지금, 어, 마 혼방 소재인 면 셔츠랑 같이 착용한 아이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편안하게 입을 여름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치마 바지입니다. 프라다 원단의 아주 얇은 소재의 원단이고요. 살짝 사각소가 소리가 나는 아이. 어, 과-, 많이 과하지 않고 아주 살짝. 정말 시원한 아이예요. 이렇게. 어, 핏을 보면은 이렇게 넓은 바지입니다. 넓은 바지지만 얘가 자연스럽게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A라인의 스커트 입은 듯이 입으면서 바지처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름에 편하게 시원하게 입을 바지이기 때문에 위에 셔츠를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어울리는 바지예요. 저는 지금 마소재 민소매 셔츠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가 단추에다가, 어, 빨간색 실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팔도 넉넉하게 나온 아이. 얘는 날씬 칠칠까지 가능한 아이입니다. 왜, 왜 그러냐면은 이게 마소재이기 때문에 많이 늘어나진 않아서 날씬 칠칠까지. 그리고 이 바지는, 음, 얘도 칠칠 반, 칠칠 반까지는 충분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어, 가격은 지금 위에 있는 입고 있는 아이는 이만 오천 원, 이 바지는, 어, 지금 세일가로 저희가 여름이기 때문에 또 휴가 준비하시라고 얘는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시라고 사만 오천 원에 지금 세일가로 드리고 있고요. 정말 좋은 소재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가격으로는 줄 수 없는 정말 고퀄리티의 바지거든요. 정말 싸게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바지 이렇게 마소재의 느낌이랑 입으셔도 되지만 그냥 면 셔츠랑 입어도 되게 예쁘게 착용 가능한 아이입니다. 이 면 셔츠는 편안하게 정말 입기에 좋은 아이고 앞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 아, 수가 아니고 얘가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아이, 꽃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지만 얘가 노란색이 살짝 안으로 이 잎이 바깥으로 나와서 입체적으로 표현이 된 아이고요. 이런 면 셔츠랑 같이 착용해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한 아이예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런 가오리티 그냥 같이 검은색 검은색 가오리티 입어도 되게 예쁘게 착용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이 가오리티는 근데 좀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어, 오육육까지 입을 수 있는 가오리. 얘는 비스코스 성분으로 되게 시원한 아이예요. 정말 시원해. 촉감이 시원하게 나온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 입술 라인으로 빠진 아이입니다. 이런 가오리 셔츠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좀 시원한 느낌으로 민소매 입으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한 시원한, 어, 치마 바지이고요. 다시 이렇게 길이감 다시 보여드릴게요. 발목까지 오는 길이감입니다. 백육십 킬로그램 갔을 때 발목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발목에서 살짝 올라간, 어, 길이감도 너무나 좋게 나왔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 이런 느낌? 음. 얘는 지금 검정색 한 가지만 있습니다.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을 여름 바지 세일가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